자, 되돌아오기인가요? 대회전인가요? 대회전으로 가네요.
아주 부드럽게 공 잘 갔어요.
김재근 선수가 정말 좋아진 것 중에 하나가 저 멀리 있는 공들의 두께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음, 그렇군요.
그만큼 두께에 집중을 잘한다는 거거든요.
네.
네. 지금 상황에서는 낮은 당점을 쓴 것도 아니에요. 높은 당점에서 얇은 두께를 쓴 거예요.
네.
네. 지금 이런 상황에서 높은 당점을 쓴다는 건 얇은 두께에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겁니다.
음. 보통은 공이 밀릴까봐 하단으로 좀 뽑아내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하단으로 뽑아낸다는 개념, 개념도 개념인데, 어, 지금도 얇은 두께 좋죠.
예.
네.
일목적구가 아주 가까이 있든 아주 멀리 있든 개의치 않고 공격 하나하나 성공시키고 있는 김재근 선수.
네. 그만큼 두께 연습을 많이 했다는 거죠.
네.
그리고 두께에 대한 집중도가 그만큼 높다는 겁니다.
비껴치기인가요? 뱅크샷인가요? 뱅크샷, one bank 걸어치기 같아 보이기도 하고.
네, one bank 걸어치기죠. 자, 좋습니다. One bank.
네. 먼 거리의 대회전 쉽지 않아 보이는 공을 아주 집중을 끌어올려서 잘 성공시켰더니 이렇게 다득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각도를 재는 걸 보면 two bank예요. 내공 출발점이 단축 센터 가까이, 그 five half 시스템의 그 칠십 각도 출발이기 때문에 지금 실제 각을 잴 때 조금은 앞쪽으로 재줘야 되거든요. 짧은 각도로요. 자, 걸렸어요.
와! 이야!
아, 좋습니다.
네. 어우.
이런 걸 보면은 김재근 선수의 정말 연습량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딱 득점하고 나서도 어, 좀 약간 흥분하거나 그러지 않고 좀 큰 숨을 들여 쉬는 거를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방금도 심호흡을 하죠, 크게.
짜릿한 건 짜릿한 거고 그로 인해서 실수를 하지 않겠다는.
네. 저런, 네, 저런 부분의 루틴들까지도 하나씩 다 연습을 했었을 것 같습니다. 왠지.
자, 비껴치기 길게 보내는 공. 자, 자신감이 붙어 있죠.
네. 오, 그리고 공 모입니다. 세 번째 공격에서 one bank, 네 번째 공격에서 two bank, 그리고 이번에 비껴치기, 그리고 쓰리 뱅크까지 마련이 돼 있네요.